최고로 애를 많이 써요, 우리 이 방이. 네, 성과도 좋고. 고생들이 많으십니다. 하나씩 드시고 자, 이 방이랑 네? 아, 힘내시고. 피부 좋아하세요. 해마다 오는 국정감사지만 이, 지금 올해가 지금 세 번째죠? 예, 정말 애들 많이 쓰시고 특히 에, 우리 김수민 의원님이 여러 가지로 또 문체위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정말로 애를 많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에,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예, 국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잘 해주시고 또 예산 철회도 제가 예산 철회 십일월에 다시 한번 또 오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예, 힘들지만 그래서 예, 우리 당의 우리 간판 의원님 또 청년위원장 맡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잘 보좌 잘 해주시기를 부탁합니다. 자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